안녕하세요, 디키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핫토이 어벤져스 엔드게임 헐크 홍콩 현지 출시 소식과 실제품 사진을 보면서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엔드게임 헐크 많이들 예약을 하셨나요? 일단 저는 예약을 안 했습니다. 자, 이번에 홍콩 현지 출시를 하면서 핫토이에서 공식적으로 양산품 사진을 공개를 했고, 이미 출시한 지 하루도 지나지 않았는데 해외 유튜버 분들이나 해외 SNS에 다양하게 실제 사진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일단 이 사진을 보면서 저도 느꼈고 여러분들도 느꼈겠지만 프로토 대비 확 개선이 되었습니다. 이 엔드게임 헐크 예약 당시 어땠습니까? 뭐 김용만이네 이만기네 등등 해가지고 이 헤드가 이상했죠. 이 헤드 조형에 실망을 많이 하셔가지고 예약들을 많이 안 하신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 공개된 걸 보니까 어우, 그런 우려가 싹 사라질 정도로, 물론 아직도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렇지만 굉장히 잘 나왔어요. 엔드게임 헐크의 모습을 그대로 빼다 박았고, 무엇보다도 이제 더 이상 김용만이네 이만기네 하는 이야기는 더 이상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뭐 이 정도면 충분히 잘 나왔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저는 조금 애매합니다. 뭐가 애매하냐? 뭐 모든 분들이 생각이 같을 수는 없으니까요. 엔드게임 후반에 나왔던 헐크는 뭐 그냥 헐크가 아니고 프로페서 헐크입니다. 이거 제가 가지고 나온 이 헐크와는 조금 다른 개념의 헐크예요. 엔드게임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래 이 헐크가 이렇게 변신을 하게 되면 자아를 잃잖아요. 막 자기 통제를 잘 못하고 본능적으로 막 파괴 본능에 일어나가지고 막 부시고 위험한 존재인데, 엔드게임에서 이 프로페서 헐크가 되면서 어떻게 됩니까? 헐크의 힘도 가지고 자아도 가지고 있는, 통제도 되는 뭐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좀 약간 좀 이게 중화가 된 느낌. 사람보다는 강하지만 헐크 야성미 있는 모습보다는 조금 약간 줄어든 모습. 실제로 엔드게임에 나오는 헐크의 크기는 이 원래 헐크보다는 키가 많이 작습니다. 덩치도 왜소해졌고, 그래서 그런 모습은 재현을 잘 했어요, 이 엔드게임 헐크가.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 엔드게임 라인을 전부 다 수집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이 헐크를 전부 좋아가지고 이 나왔던 헐크를 전부 다 수집한다든지, 근데 저 같은 경우라 그러면은 헐크는 하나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저는 요 어벤져스 1편 버전의 헐크가 가장 헐크답다고 생각을 해서 요거 하나만 소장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근데 이 엔드게임에 나온 프로페서 헐크, 요 헐크라는 캐릭터 자체가 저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헐크라고 하기에는 조금 너무 순해 보이고, 그래도 헐크 하면 이렇게 좀 찢어진 바지를 좀 입고, 그 다음에 이제 상의가 딱 탈이 된 이 초록색 피부를 딱 드러낸 이런 모습이 좀 헐크의 모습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다가 이번에 나온 엔드게임 헐크가 이 피규어 자체가 마음에 안 든다가 아니고 엔드게임에 나온 프로페서 헐크라는 이 헐크 자체가 저는 조금 애매해서 별로 이렇게 좀 땡기진 않는 피규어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정말 잘 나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요거를 구매할 생각이 없어요. 뭐 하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엔드게임 라인을 수집을 하신다든지 하게 되면은 이번 프로페서 헐크가 꽤 개선이 많이 돼서 잘 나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또 다 잘 나온 건 아니에요. 그래도 또 단점이 좀 있어 보입니다. 키가 작은 거나 이런 것들은 원래 이 엔드게임 프로페서 헐크의 특징이니까 그거 넘어가도록 하고, 실사진을 보면은 핫토이에서 공개된 사진 외에도 그 해외 유튜버 분들이 올려주신 사진을 보니까 좀 뭔가 프로포션이 조금 이상해요. 상체는 길고 좀 하체가 좀 짧아 보이는 좀 그런 느낌이 많이 있더라고요. 바지가 좀 너무 좀 엉거주춤하고 약간 똥싼 바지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들어서 그 부분이 저는 조금 개인적으로 마음에 안 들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슈트가 좀 <laughs> 물론 이제 영화에서는 그렇게 입고 나왔지만 그 슈트 자체가 좀 애초에 좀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표정이 너무 순해요. 굉장히 또 괜찮은 루즈가 뭐냐면 이 나노 건틀렛이거든요. 이 나노 건틀렛 보면 이제 헐크가 끼고 있는 듯한 그 포즈를 취할 수 있게 이렇게 좀 열려있는 건틀렛이 또 들어있고 장착한 건틀렛이 들어가 있는데, 얼마 전에 제가 리뷰를 했던 타노스 배틀 데미지에 들어있는 나노 건틀렛은 어떻습니까? 데미지를 많이 입어가지고 웨더링이 굉장히 강한 나노 건틀렛인데, 프로페서 헐크에 포함된 나노 건틀렛은 굉장히 또 깔끔하게 또 그것도 나름 굉장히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나노 건틀렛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그 나노 건틀렛을 끼고 핑거 스냅하는 모양까지도 들어가 있는데, 야, 이 표정이, 헐크의 표정이 너무 순하게 이렇게 그냥 무표정한 모습으로 있으니까 그 핑거 스냅 할 때 동작을 취할 때 어색해요. 핫토이에서 굉장히 전문가분이 찍은 사진도 이렇게 공개를 해서 보면은 이건 어떻게 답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핑거 스냅을 하는데 좀 영화에서처럼 이렇게 좀 인상을 쓰고 있는 그 타노스 배틀 데미지나 타노스 일반 버전에 들어있던 이를 악물고 이렇게 좀 핑거 스냅하는 표정에 그 헤드가 하나 더 들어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저는 그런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참 아쉬워요. 개인적으로 나노 건틀렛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그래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엔드게임 라인을 수집을 하시는 분들이라 그러면은 이제 뭐 얼마 안 남았어요. 엔드게임이라고 이제 해봤자 남아있는 게 뭐가 남았나요? 아이언맨 마크 85 배틀 데미지 남아있고, 그 다음에 아이언 패트리어트 2 남아있죠. 요것만 나오면 이제 엔드게임 피규어는 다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정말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엔드게임을 쭉 캐릭터를 진열을 해주면 정말 멋있는 그런 라인이 완성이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엔드게임 라인을 완성을 하지도 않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조연들까지 싹 수집할 생각이 없기 때문에 저는 요거 헐크 하나로 만족을 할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 생각을 잘 하셔가지고 뭐 예약하신 분들이라 그러면 제가 볼 때는 희소식이에요. 왜냐면 어쨌든 이거 예약하신 분들이라 그러면은 프로페서 헐크 자체가, 엔드게임 헐크 자체가 마음에 들어서 예약을 했던 거니까, 그럼 그런 분들에게는 어떻습니까? 프로토 대비 상당히 개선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굉장히 희소식이 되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엔드게임 라인을 수집을 싹 하지도 않았는데, 아, 내가 이제 헐크가 하나 있으면 좋겠다, 이번에 엔드게임 헐크가 나오면 이제 핫토이에서 나온 헐크는 토탈 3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그럴 수 있잖아요. 내가 전부 다 이 엔드게임 라인을 수집하지 않았지만 뭐 대표되는 캐릭터 하나씩 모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도 약간 좀 그런 성향이에요. 캡틴 아메리카는 하나만. 그럼 예를 들어서 캡틴 아메리카도 여태까지 굉장히 많이 나왔잖아요. 어벤져스 1 버전, 2 버전, 인피니티 워, 엔드게임, 시빌 워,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캡틴 아메리카 중에 하나만 또 모으고, 토르도 여러 가지 버전의 토르가 있는데 토르 그 중에서 가장 잘 나온 토르 하나만, 아이언맨 여러 개 있지만 아이언맨 중에서 하나만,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대표 캐릭터 하나씩만 수집을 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어벤져스의 그림을 하나 만들어보고 싶은 분들 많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런 입장에서 헐크가 내가 아직 없다, 근데 어벤져스 1 버전의 헐크냐, 아니면 에이지 오브 울트론 버전의 헐크냐, 아니면 요번에 나오는 엔드게임 버전의 프로페서 헐크냐, 이 셋 중에 어떤 헐크가 가장 나을까요? 라고 얘기하실 수 있겠죠. 그러면은 요건 뭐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그냥 참고하세요. 그래도 헐크면 가장 헐크다운 헐크를 하나만 소장하겠다 한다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어벤져스 1 버전의 헐크가 그래도 가장 헐크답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도 헐크하면 이게 좀 찢어진 바지, 상의 탈의 이런 느낌, 우락부락한 이런 느낌.
에이지 오브 울트론 버전 헐크는 뭐 비슷하지만 바지가 찢어지지 않았어요. 이게 늘어나는 슈트라서 그런지 바지가 좀 이뻐요. 바지가 이쁘고 피부 색깔도 약간 좀 노란색에 가깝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보통 이게 헐크는 그래도 좀 초록색이잖아요. 이렇게 초록색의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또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헤드도 에이지 오브 울트론 버전의 헤드는 약간 좀 귀여운 맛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에이지 오브 울트론 버전의 헐크가 굉장히 좋은 점이 하나 있어요. 상체가 하나가 더 들었어요. 이렇게 좀 분노한 포즈를 취할 수 있는 상체가 하나 더 들어있다는 건 굉장히 큰 메리트거든요. 그래서 그런 메리트가 있긴 하지만 뭐 어디까지나 개인적으로 저는 요거 추천드립니다. 어벤져스 1 버전 헐크를. 자, 이렇게 오늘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프로페서 헐크 출시 소식과 실제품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그동안 나왔던 핫토이 헐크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봤는데, 뭐 어디까지나 수집은 여러분들 스스로 결정을 해서 여러분들 취향에 맞는 걸 선택해서 구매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뭐 살까 말까 이런 식으로 타이틀을 걸고 영상을 만들고는 있지만 제 의견 어디까지나 참고만 하시는 정도로 재미로 듣고 지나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 핫토이에서 또 두 가지 신작을 발표를 했죠. 영화 샹치의 샹치와 샹치의 아버지로 나오는 양조위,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의 캐릭터를 동시에 공개를 했습니다. 야, 근데 헤드가 너무 잘 나왔어요. 요거는 제가 아직 영화를 안 봤고 오늘 이 뉴스까지 하려고 했지만 요거는 제가 이제 영화를 보고 와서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좀 기대를 하고 있던 영화이기 때문에 꼭 영화를 알아야지 뭐 이 얘기를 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제가 늘 얘기를 하지만, 요거는 제가 또 관심이 있다는 영화다 보니까 빠르게 제가 영화를 보고 와서 다음 주 중으로다가 영상을 찍어서 제 개인적인 또 의견을 한번 나눠보는 시간을 또 마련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소식이 있습니다. 가성비로 유명한 지지토이즈에서 아이언맨 마크3가 출시가 되었는데, 야, 이게 사이즈가 무려 5분의 1 스케일로 나왔습니다. 자, 5분의 1 스케일이면 어떻습니까? 핫토이 다이캐스트보다 크고 쿼터 스케일보다 작은 사이즈, 그러니까 중간 정도 한 이 정도 많을 것 같은데, 야, 세상에 지지토이즈가 미쳤어요. 어떻게 이런, 정말 너무 기대가 돼요. 이게 과연 가격이 얼마에 나올지, 예, 너무나 기대가 되고 퀄리티는 어떨지 너무 궁금해 죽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사진만 몇 장 공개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좀 정확한 가격이라든지 아니면 예약 일정이라든지 이런 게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게 조금 기다려 보다가 그거에 대한 정확한 소식이 나오면 그거 정리를 해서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제가 지금 레스큐를 수령을 이미 했어요. 그래서 리뷰 촬영까지 마쳤는데 편집이 워낙 오래 걸리다 보니까 지금 약간 좀 지체가 되고 있는데 그것도 제가 편집이 완료가 되는 대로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셔가지고 제가 올리는 피규어 리뷰와 다양한 피규어 소식 계속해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계광삼이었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